네, 자, 오른쪽 그림은요. 자, 각의 90도인 직각삼각형에서 자, 여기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린 겁니다. 아셨죠? 이때 옳지 않은 것은 여러분 직각삼각형이 세 개 보이셔야 돼요. 자, 요거 하나, 자, 요렇게 둘, 자, 그리고 요렇게 세 개. 이 세 개가 모두 닮음이라는 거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자, 여기를 자, X, 여기를 점이라고 한번 표현해 볼래요? 자, 그럼 우리 삼각형 전체 삼각형에서 여기 90도니까 자, 요렇게 둘이 더한 것은 90도가 되어야 되겠죠? 옆에 적어보세요. 점하고 X를 더해야지 90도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직각삼각형에서 여기가 X잖아. 그럼 여기는 뭐가 돼야 되죠? 예, 여기는 점이 되어야 하겠죠. 예, 점 표시해 주시고. 자, 같은 이유로 점하고 X를 더해서 90이 되니까 여기 90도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는 뭐가 돼야 돼? 네, X가 되어야 하는 거죠. 이해되셨죠? 자, 그럼 전체 삼각형 ABC하고 자, DBA가 누굽니까? 왼쪽에 있는 요 삼각형을 얘기하죠. 그래서 닮음은 맞는데 중요한 거는 대응하는 꼭지점의 순서대로 잘 잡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일단 닮으면 맞아, 얘들아. 자, ABC 전체 삼각형 우리 1번 먼저 볼게요. 자, 전체 삼각형부터 한번 그려봅시다. 이렇게 자, 크게 그려주시고, 자, 이게 이제 A, 자, B, C고요. 자, 그리고 왼쪽에 다 뜯어볼게요. 이렇게. 자, 그리고 오른쪽, 자, 오른쪽 삼각형도 이렇게 뜯어줘. 자, 그리고 여기 A, 자, B, D, 자, A, 자, D, C죠. 자, 여기 직각이고요. 여기 X점. 자, 여기가 X점. 여기 X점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ABC 하고요. 자, 요렇게 닮음은 맞는데 대응하는 꼭지각이 맞는지 볼까요? 자, A하고 D, 90도, 90도 맞죠? 자, B 하고, 자, 여기 B가 X니까 XX, 맞네요. BB 맞죠? 자, C하고 A, 자, C가 점이고 A도 점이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자, 1번은 맞고요. 자, 2번. 자, 요렇게 맞아요. 닮으면 맞습니다. 그러나 대응하는 순서가 맞는지도 확인해 줘야 돼. 자, A하고 D, 90도, 90도 맞죠? 자, B, B하고 A, O, X, X 맞네요. 자, 그러면 C하고 D, 다 맞습니다. 자, 대응하는 순서가 잘 맞고요. 자, 그러면 우리 3번을 먼저 보도록 할 건데, 자, 우리 자, 3번에서 자, 우리 좀 전에 요거 보이시죠? 자, 대응하는 꼭지점의 순서대로 잘 이렇게 잡아졌죠? 자, 그러면 AB하고 대응하는 것은 DB입니다. 그럼 AB 대 DB 맞죠? AB 대 DB는 자, BC. 자, BC 대 BA다. 맞습니다. 그죠? 자, 대응하는 순서대로 잘 적어준 거기 때문에 3번 맞아요. 자, 4번은요. 자, 2번에서 AC 대 DC. 자, AC면 요렇게죠. AC 대 DC. 보이시나요? 자, 그럼 BC하고 누가 대응됩니까? AC가 돼야 되죠. AD가 아니라. 자, 여기 뭐로 고쳐져야 돼? 자, 요 아이가 AC로 고쳐져야 됩니다. AC로 고쳐져야 하더라. 자, 그래 틀린 것은 몇 번이죠? 4번이죠. 자, 5번은 뭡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죠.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더라라는, 자, 5번은 피타고라스의 정리니까 당연히 맞겠죠.